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출판기념회를 갖게 된 우리 서양호 소장과 참여정부 청와대에서 노무현 대통령님과 함께 일했던 김해열 국회의원 김경수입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행사는 저도 이 자리에 여러분들과 함께 자리를 꼭 해야 되는 사람인데요. 오늘 또 국회가 열려 있어서 부득이하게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사를 대신합니다. 서양호 소장을 대신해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서양호 소장은 저하고는 어, 오래된 인연을 갖고 있습니다. 국회와 당에서 함께 일을 하다가 청와대에 가서 노무현 대통령님과 청와대를 함께 책임지고 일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도 크고 작은 일이 있을 때마다 어쨌든 우리가 사람 사는 세상을 함께 만들어 보자는 뜻에서 때로는 다른 곳에서 때로는 함께 지금까지 어, 일을 같이 해왔던 저에게는 아주 어, 똘똘한 그리고 늘 어, 애가 타는 후배이자 동지입니다. 이번에 우리 서양호 소장이 중구에서 본인이 그동안 쌓아왔던 여러 가지 경험들을 모아서 우리 중구를 다시 한번 새롭게 바꿔보겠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어, 새 출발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서양호 소장이 먼 길을 돌아서 이 자리에 함께 여러분과 함께 섰는데요. 이제는 그 수많은 경험들, 지금까지 쌓았던 서양호 소장의 능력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중구를 위해서 쓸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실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 당선되는 과정에서 각 종편들의 패널들이 실제로 어 우리, 우리가 볼 때는 여러 가지로 힘든 구성이 많았는데 그 속에서 우리 서양호 소장이 고군분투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당선될 수 있도록 함께 애를 써준 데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서 소장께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 노력들을 함께 모아서 이제는 대한민국도 함께 바꾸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중구도 떠나가는, 자꾸만 쪼그라드는 중구가 아니라 서양호와 함께 다시 사람들이 돌아오고 그리고 다시 대한민국의 그리고 서울의 중심지로서 새롭게 중구에 사는 우리 시민들이 함께 커가는 그런 중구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출판기념회 우리 이철희 소장님, 이철희 의원님, 강병원 의원님과 함께 토크도 하고 함께 참석하신 여러분들과 즐거운 그리고 뜻깊은 중구를 위해서 새로운 출발과 다짐이 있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늦긴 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 서양호 소장이 저와 함께 그리고 오늘 참석한 여러분들과 함께 대한민국과 중국, 중구를 위해서 든든히 일할 수 있는 그런 일꾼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서양호 화이팅! 고맙습니다.